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귀농이나 귀촌용 매물을 열심히 찾는 가운데 막상 부딪혀보면 수익도 확실해야 되고 자신감과 용기도 필요하고 또 때로는 결단력도 필요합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귀농용이나 귀촌용으로 모든 것이 한방에 해결이 되는 완벽하게 다 만들어 놓은 그런 매물입니다. 어, 잘 지은 주택에서 어, 그리고 또 아주 배짱편한 위치에서 전원생활도 즐겨가면서 고된 노동력이 들어가지 않아도 되며 투입한 노동력 대비해서 아주 쏠쏠한 수익이 기대되는 그런 매물입니다. 사실상으로 월간 천오백만 원 이상의 수익이 특히 시골에서는 흔치 않습니다. 어, 이런 업, 업종을 아시는 분들은 이 매물이 아주 귀한 매물이라는 것을 잘 아시리라고 봅니다. 어, 이런 부지도 잘 없고 어, 막상 있다고 해도 뭐 민원부터 시작해서 아주 허가받기도 보통 어려운 업종이 아닙니다. 이제 제가 드론 영상으로 어, 요 매물 현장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우선 드론 영상부터 보고 어, 현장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아주 마음 편안하게 보시면서 전원생활도 즐겨가면서 크게 힘들이지 않고 소일거리 삼아 움직이면서 노후에 돈 걱정도 덜고 행복한 귀농이나 귀촌을 꿈꾸어 보시길 바랍니다. 특히 청계닭을 자연 방사해서 계란으로 승부를 걸어 보실 분들은 더욱더 관심 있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매물은 귀농이나 귀촌용으로는 아주 드물고도 알짜배기 매물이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어, 경북 상주시는 남한의 정중앙에 위치하여 동서남북으로 고속도로가 연결이 잘 되어 있고요. 서울과 부산에서 두 시간권으로 물류비용 측면에서도 아주 유리한 지역입니다. 또한 매물에서 북상주 아이씨, 아이씨가 구 점 삼 킬로미터로 차량으로 십 분 거리로서 접근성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
아, 이제 제가 걸어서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아, 우선 이달 팔월 칠일 날 허가가 떨어져서 허가증에 잉크물도 채 마르지 않는 그런 아주 따끈따끈한 매물입니다. 현재 청계닭은 약 사천 수 정도이고, 어, 이천 수 정도는 알을 낳고 있고 나머지 이천 수 정도는 병아리 상태입니다. 어, 청계닭 가격은 매매 가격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닭값은 매매 가격과 별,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영상에 요 자연방사에서 뛰어노는 닭들이 보이지요. 요 정면에 보이는 건물은 퇴비사고요. 어, 보니까 거위도 두 마리 보이네요. 어, 현재 이 건물은 양계사로 허가받은, 어, 축사입니다. 아, 요 축사는 팔월, 이달 팔월 칠일 날, 어, 양계사로 허가를 받았습니다. 어, 지금, 어, 요, 어, 양계사, 어, 오른쪽으로 측면에서 뒤편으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요 양계사하고 퇴비사는, 어, 주택 있는, 어, 데보다 약간 언덕 위에, 예, 올라가 있습니다. 어, 청계닭의 경우에 계란의 수익 구조를 말씀드리면은, 어, 예를 들어서 약 사천 수를 키운다고 가정을 할 경우 일일 산란율이 예, 오십 퍼센트 정도 보면 되고, 어, 그러니까 일일에 이천 개, 즉 계란 한 판이 에, 삼십 개니까 한 육십칠 판 정도가 되고, 계란 한 판에 이만 원 정도에 판다고 하니 하루 계란 수익은 백삼십만 원 정도 되는데, 일일 사료값과 기타 부수 경비를 빼면 순수익이 최하 오십만 원 이상은 된다고 합니다. 한 달이면 최하 천오백만 원 이상은 된다는 결론입니다. 어, 지주분 말씀으로는 뭐 한 달에 한 삼천만 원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최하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 현실적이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최하 수익을, 어, 순수익을 한 달에 천오백만 원 정도 보시면 된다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는 경북 상주시 사벌국면입니다.
현재, 어, 요 청계닭이 바깥에 방사되어서 어, 키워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지금 이곳은 퇴비사로 허가받은 건물로서 허가 면적은 백십칠 점 칠일 제곱미터, 평수로는 삼십오 점 육 평입니다. 어, 여기도, 어, 청계닭 일부가 들어와서 놀고 있습니다. 어, 여기 오른편 약간 높은 곳에 원통형 바구니를 옆으로 요래 눕혀 놓았는데요. 이 계란을 낳을 수 있도록 한 시설이라고 합니다. 어, 요 자연 방사를 하면서 계란 놓는 데를 보여드렸고, 지금 요 보여드리는 영상은 허가받은 양계사입니다. 경량 철골구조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 어, 요 양계사로 허가 면적은 백십구 점 육 제곱미터, 평수로는 삼십육 점 일팔 평입니다. 어, 올해 팔월 칠일 날 허가를 받았습니다. 어, 이제, 어, 요 위쪽 양계사는 다 설명을 드렸고, 아래쪽에 있는 만 육 년이 경과된 신축주택하고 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밑에 대지는 이백 평 정도 되고요. 어, 밭의 면적은 한 삼백 평 정도, 어, 됩니다. 아, 요 지주분이 건강이 악화되어 정리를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손 놓기도 아깝고 아주 아쉽지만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아, 우선 요 바깥에 있는 텃밭 약 삼백 평 정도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여기는 뭐 고추, 땅콩, 상추, 상추, 얼갈이 배추, 뭐 부추, 대파, 깻잎, 가지, 당파, 옥수수, 도라지, 어, 뒤쪽에는 또 뭐 호두나무, 엄나무, 감나무, 살구나무 등 여러 가지 야채하고 과수가 심겨져 있습니다. 지금 요 주택 뒤편 쪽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여기도 텃밭이 주택 뒤편까지 되어 있습니다. 아주 고추가 빨갛게 익어가고 있네요. 요 지주분에 보니까 농사를 아주 잘 지으시는 것 같습니다. 뭐 가지나무도 있고 상추도 있고, 어, 요 부추도 보이고요. 어, 요 앞엔 바로 살구나무네요.
여기는 대파입니다. 음, 요, 어, 대파 심은 안쪽에 들어가니까 요 도라지도 어, 심어 놓아서 요 도라지 꽃도 보이네요. 음, 우측에는 요 또 옥수수를 심어 놓으셨고요. 뭐 텃밭이 삼백 평이니까 아주 어, 넓은 편이죠. 어, 여기는 뭐 고추도 심어서 직접 어, 김장고추까지도 어, 충분하게 할 수 있겠네요. 보니까 주택을 바라볼 때 우측편에 있는 요 마당은 일부가 잔디밭으로 되어 있고 바깥에는 요 허드렛물하고 농사용물을 사용할 수 있도록 야외용 수전도 보이네요. 영상을 찍는, 찍는데 너무 더워서 지주분께서 시원한 지하 안방 관정수를 한 잔 주시는데 물맛이 아주 좋습니다. 지주분께서 물맛 자랑을 아주 많이 하시네요. 여기는 현재 바깥에 있는 실내형 테라스입니다. 요 주택 대장상의 면적 외에 에, 요 테라스 면적이 되겠죠. 현재 현관 입구로 제가 들어가고 있는데요. 신발장도 보이고 타일로 시공된 요 바닥이고요. 삼중 슬라이딩 도어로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 만 육 년이 지난 주택이고 이십구 점 삼사 평으로 약 삼십 평 정도 되는, 어, 주택으로 아주 현재 상태가 깨끗합니다. 뭐 이제 만 육 년이 지났으니까요. 애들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안에 내부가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현재 주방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 화이트 톤의 상하부장이 있어 어, 뭐 수납 공간도 아주 넉넉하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고 취사는 엘피지 가스고 식수는 지하 암반수입니다. 어, 요 거실, 거실 천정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편백나무로 시공했고 천정이 높아 거실이 아주 넓어 보입니다. 아, 요 천정에는 보니까 시스템 에어컨도, 어, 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편백나무로 아주, 어, 요 천정을 높게, 에, 요 만들어 놨습니다. 어, 이제, 에, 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된 지붕을 다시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안방 쪽으로 지금 걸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 안방입니다. 안방을 현재, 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요 안방에는 또 화장실이 붙어 있고요. 어, 어, 요 현재 주택은 안방하고 자, 작은 방, 방이 두 칸이고요. 어, 요 다용도실 하나 있고 화장실이 두 칸이고 거실, 주방이 일자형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음, 현재 요, 어, 보여드리는 곳은 다용도실입니다. 음, 세탁기하고 여분의 냉장고도 있고, 어, 여기는 또 일부 수납용 공간으로 어, 사용 중입니다. 현재 다용도실입니다. 음, 다시 제가 거실을 가로질러서 반대편에 있는 작은 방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현재 삼십 평 정도 되는 요 신축주택에 방은 두 칸, 거실 하나, 주방 하나, 어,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요 작은 방 유리창으로 바깥 자연경관을 보고 있습니다. 아주, 어, 자연경관이 멋지게 보이지요. 음, 이제, 어, 현재 요 보여드리는 곳은 공용 화장실입니다. 아주 공용 화장실은, 어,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 어, 이제 요 뭐 주택 내부는, 어, 전체 다 보여드렸습니다. 어, 요, 어, 다시 한번 요 매매할 토지의 면적을 말씀드리면 대지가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백 평, 농지 세 필지가 삼천육백십사 제곱미터로 천구십삼 평 해서 총 사천이백칠십사 제곱미터로 매매할 총 토지의 면적은 천이백구십삼 평으로, 어, 천삼백 평 정도 되지요. 매매 가격은, 어, 칠억입니다. 신축주택 한 동, 축사와 퇴비사 등 건물 전체하고 토지 천이백구십삼 평을 몽땅 통틀어서 칠억에 매매합니다. 요 청계닭은 매매 가격에 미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본인만 열심히 하면 몇 년 안에 땅값을 빼낼 수 있는 매물입니다. 어, 그래서, 어, 귀농, 귀촌용 매물로 특별히 추천을 해드릴 만한 아주 귀한 매물, 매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과거에 닭을 자연 방사를 해서 키워보려고 많은 분들이 의욕과 관심이 대단했는데 땅을 찾아 헤매이다가 중간에 포기를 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이분들은 이 매물을 관심 있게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아, 기회가 될 때 남보다 먼저 선점해서 의욕적으로 사업을 하신다면 성공 모델이 충분한 그런 매물입니다. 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매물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